안녕하십니까. 그럭저럭 해먹고 사는 신부의 식탁입니다. 오늘은 제가 헌혈을 시작한 지 좀 됐는데요. 오늘 100회를 해서 그 특집으로 피가 맑아지는 음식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성게로 미역국 끓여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혈압약을 먹느라 헌혈을 한동안 못했는데 이제 혈압약을 먹어도 적절하게 혈압이 유지가 되면 헌혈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작년 울산 대리구 전체로 천사 헌혈 운동을 하기도 했었는데 생명을 살리는 일인 헌혈에 건강하신 분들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먼저 미역 20g을 물에 불려서 준비하겠습니다. 마늘을 칼 옆으로 눌러서 으깨어주고 손잡이 끝부분으로 잘 다져줍니다. 국에 들어갈 마늘이라 되도록 곱게 다져줍니다. 마지막으로 칼날로 한번 정리를 해주고 마무리하고 따로 담아 놓습니다. 잘 달구어진 냄비에 불려놓은 미역을 담아주고 볶아줍니다. 미역을 볶을 땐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참기름을 넣고 볶아야 발암물질이 생기지 않습니다. 물을 자작하게 넣고 참기름을 넉넉히 뿌리고 볶아줍니다. 미역이 적당히 볶아졌으면 물을 미역이 조금 잠길 만큼만 보충해주고 끓여서 미역의 맛을 뽑아줍니다. 맹물을 사용해서 알약 육수도 넣어서 다시물을 사용한 효과를 냅니다. 곱게 다져둔 마늘도 넣어서 함께 끓여줍니다. 미역에서 뽀얗게 국물이 빠져나오면 물을 좀 더 보충해주고 한 소끔 끓여줍니다.
마지막으로 물을 다 보충해주고 끓입니다. 미역국은 오래 끓일수록 맛있지만 적어도 미역이 부드러워질 때까지는 끓여줘야 합니다. 간을 맞추기 위해 국간장 한 숟가락 넣습니다. 성게를 넣을 거라 간을 좀 약하게 해줍니다. 액젓이나 피시소스도 한 숟가락 넣습니다. 성게소를 듬뿍 넣겠습니다. 시장에 가면 따로 먹기엔 좀 그래도 미역국에 넣거나 비빔밥을 해 먹기엔 괜찮은 성게를 팝니다. 막 휘젓지 마시고 그냥 놓아두면 됩니다. 적당히 저어가면서 성게가 단단히 익는지 봅니다. 마지막으로 맛이 잘 들도록 푹 끓여주면 성게 미역국이 완성됩니다. 따뜻한 밥을 그릇에 준비해서 성게소를 넉넉하게 올려줍니다. 식당에 가면 비싸지만 집에서는 반도 안 되는 가격에 푸짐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다 먹어도 남기면 뭐 할 거야.
노른자도 하나 올려줍니다. 노른자가 쉽게 터지는 건 싱싱하지 않다는 말인데 얼른 먹어야 합니다. 썰어둔 쪽파가 있어서 밥 위에 잘 뿌려 주었습니다. 이제 미역국을 담습니다. 건더기를 좋아해서 듬뿍 담아줍니다. 마지막으로 밥 위에 간장을 뿌려줍니다. 네, 오늘은 주님 승천 대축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들을 떠나서 하늘로 올라가셨는데요. 천사들이 말하기를 왜 하늘만 쳐다보고 있느냐라고 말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주신 모든 것을 지키게 하라고 그렇게 당부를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당부하셨던 용서와 사랑의 계명을 우리가 어떻게 잘 지켜나가고 있는지 오늘 하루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건강하게 또 잘 지내시길 바랍니다. 다음 주에 또 만나도록 합시다.
어우. 아, 고소하네.